<laughs> 리아야, 너무 귀여워. 아이고, 우리 리아. 아이고, 잡힐 것 같은데. 조금만 더 가면 잡힐 것 같은데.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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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잉? 이게 어떻게 된 거죠? 성리안 씨 어떻게 된 건가요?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? 혹시 포기하시는 건가요? 포기하시는 거예요? 조금 더, 한 번 더 해보시겠어요? 한 번 더? 한 번 더 해보시겠어요? 할 수 있다. 리아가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네, 또 조금씩 멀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뒤로. <laughs> 여기.